<clears throat> 친선전입니다. 풋사과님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놀아볼게요. 아, 사이쿄노 퓨전 간다. 퓨전의 매운맛을 보여주겠어.
こいつは楽しめそうだ。
오케이. 조지따야. 조져버렸어. 좋았다. 오, 이거까지. 이런.
寝ちまいな。
오.
こっちだ。
나이스.
かかって。俺がやらなきゃ誰がやる。
나이스.
神の力でも手に
좋았다.
受けてみろ。
<clears throat>
終わりにするか。
오. 미세테 야르카. 와! 야, 타이밍 좋다. 왕극이 터질까요, 과연? 터질 것 같은데? 야. 아, 이거 잘 못해.
もう大丈夫だ。
안 되지. 나이스. 잡았다.
카오스.
終わりだな。
오알이다 나. 간다.
オタラの力はまだ温存しておけ。
오.
ここだ。ここだ。
마지막. 오, 끈질기네요. 이야. 이야, 끈질겨. 아이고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냐, 도쿄바퀴를. 오케이. 야,
なかなかやるじゃねえか。
나까나까. 야, 명줄이 긴데요. <laughs> 자, 두 번째는 제가 저번에 이제 용건공 나오기 전에 썼던 주전 덱이었습니다. 진주 닌겐, 그 다음에 완극 비지다. 이렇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루 베지트 아주 위험하겠죠? <laughs> 늑불배한테 걸리면 잘못 걸리면 가는 거예요. 알겠죠?
サイヤ人か。こう
아이고, 미스.
オラが
오케이.
無茶すんな。
침착한데요? 기력 다 뺏겼다. 너 베지타 사마. 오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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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그렇지. 오. 자, 커버 체인지 한 번 빠졌습니다. 오케이. 완극 죽어라. 완극 까라. 완극 갔죠? 라이징. 그렇지. 그렇지.
こっからが本当の勝負だ。着をつける。オラの全力で。
아, 까비. 고레카라다. 오.
一番美味しいところは
안 되지. 안 되지, 안 되지.
楽しませてくれよ。
안 되지.
逃げても無駄だ。はあ
진조 닌겐 18호 바뀌는 순간 배니싱 삭제가 있습니다.
そらそら。
決める。任せろ。
안 되지.
行くぞ。
<laughs> 끝.
みんながいたからオラここまで来れたんだ。
<laughs> 민나가 이따 까라. <laughs> 좋죠? 마지막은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? 우이스와 진조 닌겐이 섞여있는 우이스 덱. 좋았다. 퓨전 워리어. 무시무시할 거예요, 아마. 자, 좋았어. 가보는 거야. 여기서 얘 스파베지또만 일단 잘라주면 아주 편안한 게임이 될 거다. 스파베지또만 노리겠습니다.
私はさて。えい。
배치기.
隙ありですね。
끼아리.
よー
<laughs> 스키아리.
ほー。
갈까요?
少し試してみますか。ほらほら、動きが鈍くなってますよ。
짜잔. 뭐 하세요?
そこ、それ、ほう、そこです。
뭔지 모르겠죠. 오!
無駄だな。
うわ、バカな。
이거를.
ひょ、では。
와우.
そこ。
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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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우, 씨. 아픈데. 오, 놀랐어요. 오. 그렇지. 바꾼다.
どこまでも追い詰めるぞ。
아이.
お前の相手 は
필살기 없겠지? 그렇지.
아, 무서워요, 무서워요, 무서워요,
むむ、もっと遊んであげましょうかね。そこです。
무서워요,
少し試してみますか。ほらほら、動きが鈍くなってますよ。
狩りの逃げてみろよ。
무서워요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, 아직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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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걸 잘렸네. 아이고, 잘못 눌렀네.
真剣にやってもらいたいもんだ。
캡샷 할라다 잘못 눌렀어.
少しは楽しませて。
잘못 눌러가지고 빠져버렸네. 에이.
力、ほーほーぜよ。
이거, 아, 조졌다. 어쩔 수 없는데, 이거?
少しは抵抗してみろ。
혼자서 잘할 수 있을까? 못할 것 같은데? 에이, 혼자서 이거 안 된다. <clears throat> 라이징 날린 게 일단 큰 실수였습니다. 쉣. 자, 부활 빠지고요.
その程度か。
어? 어? 어?
襟をつけてやる。
어?
下がってな。
어? 어? 좋지 않네요. 야. 와우. 와우. 와, 블럭.
lag 있었어 방금. 나, 아, 씨. 아, 이거 마지막에 렉도 조금 있었어.
期待外れもいいとこだぜ。
쉣. 아, 근데 마지막 판은 진짜 실수가 너무 많았다. 일단 이렇게 한번 놀아봤습니다. 어우, 재밌는 친선이었습니다.